야, 교, 교태야, 내 차 가서 커피 좀 갖다 주면 안 되냐? 그거 열려있다가 똥 차러 가지고 그 오른쪽 편에 아반떼 제일 그지 같은 거 하나 있다. <laughs> 그 문 열면 된다. 과실 백이니까 대차도 안 해주대요.
그래, 뭐 다 그 도이다, 다 보험사 도이다 이거.
응. 그래가 그 뭐고 서비스 센터 이제 막 서비스 센터 말고
차, 차 많이 빠졌나?
한 견적 삼백오십? 본네트 이렇게 됐어요.
상대방 차네.
그냥 뒷, 뒷범퍼 살짝 이래 딱딱된 정도?
차, 뭐, 자차할 거가.
에?
자차할 거가.
저요? 자차 처리했죠. 안 하기엔 너무 마음이 아파서.
네가 뒤, 네가 뒤에서 때려 박았구나.
그렇죠.
잘한다.
어, 서비스 센터에서 그냥 서비스로 차 한 대 주대요. 대차가 아니고.
그, 그 센터에서 주는 차, 입고, 입고했을 때 서비스로 주는 거.
예. 와, 그래도 좀 기대했는데 아반떼 막 한 십몇 년 되고 주대요.
그래, 그거는 다 그렇다.
<laughs>
보험사에서 나오는 거 알면은.
바로 이 새끼 대인 불러보대요. 괜, 사람 괜찮네, 멀쩡하네 이라고 있었더만은 와, 대인 접수해놨대요.
백이니까.
형님 거 누구대요?
교통, 교통사고, 뭐, 과실 이런 보험도 있나? 운전자 보험 있나?
운전자 보험 있는데 그거는 뭐 딱히 상관없더라고요. 어차피 자동차 보험에서 다 처리되고 그쪽에서 뭐 중상해 이런 것도 아니고
모르겠네. 그래도.
뭐 제가 음주 이런 것도 아니었고 이러니까 상관없대요. 아예.
네가 안 다쳤길 다행이라 생각하라.
그냥 네?
폰했나? 폰했나?
멍, 멍 때렸어요 그냥 거의. 퇴근하고 잠도 이렇게 잠 와가지고 어라고 있다가 thank you.
이거 상황.
그치, 잘 찾았네 차. 몰라. 형님 근데 뒤에 오금 쪽에 그 인대 있잖아요. 그게 끊어지면 무조건 수술을 해야 돼요?
어디? 오금, 오금 어디?
여기 여기 여기.
여기.
예.
십자인대도 아니고.
십자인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 염증 때문에 이게 끊어졌는지 안 끊어졌는지 안 보인다대요. 그러니까 염증 다 제거되면 이제 아프면 엠알아이를 찍어보라 돼요.
그러면 엠알아이 찍어야지.
아프면. 근데 안 아, 아프다기보다는 좀 뻑뻑한 느낌 지금 계속.
그 약 먹고 좀 치료해 가만히 놔둬봐라 한번. 운동하지 말고. 그래갖고 생활이, 생활이 되면, 일상이 되면, 그래서 하는 게 좋아.
아, 그러면 이제 뭐 수술 이런 거 상관없이
그러니까 수술을 할 정도면 진짜 아프거나 가동, 그 가동 범위가 제한이 있어야지 수술을 하지. 그런, 그런 정도는 아니라면.
지금 오늘 모르모터로 뛰어, 뛰러 왔잖아요.
그러니까 좀 기다려봐야지.
어느 정도까지 뛰어지나 싶어가지고.
파란색이 아직도 한 골도 못 넣는 거야.
응?
파란색 한 골도 못 넣는 거야.
누구세요? 공 따라서 화면만 돌리고 있었는데.
오! <laughs> 호랑나비, 호랑나비!
<laughs>
호랑나비 스텝! 어. 어.
야, 근데 정훈이 저거 은근히 단단하더라.
야, 정간 신세계 스텝. 정우이 아프지?
야, 저, 어.
어, 많이 땅땅하다.
쉽게 맞다가 자라 하면 잘못 부딪히면 와, 위험민급이던데 한 번씩 느낌이.
형이 더 단단해.
누구?
형이 더 단단해.
나는 지금 아까 한승호가 그러더라. 근육이 없네라던데 내보자 말자. <laughs> 쓰레기 다 됐네라던데.
와우. 올라가 있어.
아이샤 아니네.
참. 어지간히 안 풀린다.
아, 활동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제 약간 니 뭐 삼재가. <laughs> 니, 니 몇 살이지?
삼자 아니라 하던데 이게. 저 지금 서른여덟이죠?
여덟. 이제 들삼재쯤 됐겠는데?
팔
아이가. 내, 내가, 내가 작년에 날삼재였거든.
질삼재가 뭡니까 이게? 네.
팔십, 형님 팔사다.
오, 공 맞으면서 굽힌 거예요?
모르겠어. 이게 좀, 그게 다리가 엉킨 거 같아.
스스로 웃긴 영화네.
다 손해. 동호 스포츠 하다가 다치면 손해다.
맞죠? 생업에도 지장이고
누가 좋아?
가정에서도 이게 지금 제일 힘드신 거 아니에요?
여러모로 회사에서도.
맞죠? 아, 이번에 또 교통사고 나고 산재 당난주한테 산재 됩니까? 이러니까 농구하다 다친 거 아니에요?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아니라고 씨, 뭐 농구가 좀 놀랬다고.
그 예전에 잘하는 팀이랑 우리 교류전 한번 했었잖아.
몰라?
벨로시티.
말고
어디?
세 글자? 전망할 거야 그런 거야?
아니? 승원이랑 예전에 우리 잘하는 팀이랑 교류전 한번 했었잖아. 말고 그 세 글자인 팀 좀 나이대 좀 있는
세 글자? 나이대 있는?
그 네가 좀 뭐라 해야 되지, 무지개 색깔 옷 입은 좀 아, 솜사탕.
솜사탕? 솜사탕?
그래, 솜사탕.
나 그때 없었으니까.
솜사탕 잘하지.
그- 근데 그 중에 주전 멤버 전화 걸려서 발목 사 개월 나왔고
헐.
여기서, 여기서.
네, 여기 땅에서.
아니 한 번도 안 먹다가 갑자기 이렇게 일 분도 안 돼가지고 맞다. 내가 발발 그 발목 다 날라가.
으,
그냥 아예 꺾여 꺾였어.
여기서 다치는 거야.
뼈 튀어.
요, 심했었네?
자기 아내가 간호사인데 자기 아내 병원 갔거든.
아, 그때 막 일일구 불렀다는 그때?
어, 예, 그날
아, 여기서 그랬나?
제 발발
모르겠어, 얼마나 더.
저기 너무
승환아, 여기 파스 없냐?
아, 자꾸 다치네.
아, 여기, 싱크 없냐?
야, 그냥 흘리, 흘릴게. 어, 이거 분위기가 좀 찼다. <laughs> 기분이 좀, 기분이 좀 안 좋네.
아, 이렇게 사는 거 아닌 것 같은데.
응, 과일 아니고.
이게 뭐가.
어, 좀 어, 어수선한 느낌?
안 되는 거지.
하나만 조심해야 돼.
어, 씨 밖에 나가. 그냥 안에 들어가야 돼.
어.
<laughs>
조심해야 돼.
이제 안에 들어가서 물 마음에 날라간다. 물 이제 다 뺐는데 이 새끼야. 또 물 참으면 졸라 아프다. 주사 졸라 아프더라 진짜.